나뉘죠. 자, 어떻게 두 덩어리로 나뉩니까? 믿어라. 그죠? 점검은 해라. 이해되죠? 사업을 할 때 다른 사람 믿어. 근데 잘하고 있는지 점검은 좀 해라. 이런 얘기예요. 자, 진짜 그런지 봅시다. In the workplace, 직장에서 and in business in general, 그리고 어디에서 사업체에서 일반적으로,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부사구죠. It is important. 자, it to 가주어 진주어고요. To be able to trust your staff. 당신의 직원과 당신의 파트너를 믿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 그죠? How else? 그 외에 도대체 어떻게 can you get on with, get on with 계속하다 이 말이야. 뭐를 계속할 수 있겠는가? What you are doing. 당신이 하는 일을 어떻게 계속할 수 있겠는가? 그리고 how else can you let others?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manage your systems. 당신의 시스템을 관리하도록 만들 수 있겠는가? 내버려둘 수 있겠는가? 그죠? 사람을 믿어야 또 맡겨놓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지? And allow your business to scale. Allow, let, 그리고 get 세 개가 병렬로 걸린 거고요. Scale은 확대하다 이런 얘기니까 당신의 사업을 확대하도록 할 수 있겠는가? 다른 사람 믿지 않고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하겠는가? However, 자, 덩어리가 두 개로 나뉜다 그랬지? 자, 믿어라. However, 그러나 it is important. 뭐가 중요하냐면 to verify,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The information, 어떤 정보가 being passed to, 무엇 되어지고 있는 거? 당신에게 periodically, 주기적으로 전달되어지고 있는 걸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됐죠? 자, it to 가주어 진주어 걸린 거고요. Whether it is with specific key performance indicators or other data spot checks. Make sure 명령문 나왔네. 그래 요지잖아. 그죠? 자, 뭐뭐든 뭐뭐든 간에 make sure that that절 이하를 확실히 해라. 부사절로 봐야죠. 얘를 뭘로 보면 안 돼? 주어로 보면 안 되지. whether절을. 왜? 주어절로 나오면 얘가 뭐가 될 테니까. makes가 될 테니까. 그죠? 단수로 받아야 되니까. 자, 뭐뭐든 아니든 간에 it is with specific key performance indicators. 그걸 뭘 가지고 하든 어떤 그 특별한 핵심적인 수행 지표로 하든 아니면 other data spot check, 그 데이터를 이미 추출해서 뭐 물건이 잘 만들어지고 있는지 뭐 10개 중에 하나씩 뽑아서 체크해 보든 간에 이 말입니다. Make sure that that절 이하를 확실해라. You are on the same page with the person doing the doing and ensure that they are performing the task in a way that benefits the wider goals of the business. 당신이 be on the same page, 같은 입장이다 이 말이에요. 뭐뭐과 생각이 같다 이 말이야. 자, 당신이 on the same page with the person.
Doing, 뭔가를 하고 있는 사람과 똑같은 생각이라는 걸 확실하게 해라. 이심전심, 전심인 거 <laughs> 확인해라 이 말이죠. 그지? 같은 생각하고 있는 거 확인해라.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doing, the doing, doing이 명사로 무슨 뜻이에요? 활동이라는 뜻이잖아요. 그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과 and 그리고 무엇해라? Ensure. 자, 뭔가를 확실히 해라. that절 이하를 확실히 해라. 그러면 make하고 ensure 두 개 명령문 두 개가 병렬로 걸린 거죠. Ensure that that절 이하를 확실히 해라. They are performing. 걔네들이 지금 수행하고 있어. The task, 그 과업을 수행하고 있다는 걸 확실히 해라. In a way that 어떤 방식으로 benefit the wider goals of the business. 당신의 그 사업에 더 폭넓은, 더 넓은 목표에 이익이 되도록 그런 방식으로 일을 수행하고 있다는 걸 확실히 해라. 너랑 걔랑 걔를 정말 믿더라도, 그지? 걔가 일을 잘 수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너와 같은 마음으로 수행하고 있는지 표본조사를 하든, 그죠? 아니면 지표를 바라보든, 그지? 지표라는 거 뭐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뭐 가게를 한 10개쯤 해. 그냥 다른 사람한테 뭐 몇 개를 맡겨놨어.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런 게 일종의 뭐가 되겠어? Indicator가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Try to walk in their shoes. 자, 이런 표현이 있어요. What would you do if you were in my shoes? 재밌는 표현이죠. What would you do? 너 어쩔 건데? 네가 내 입장이면 이런 뜻이에요. Be in one's shoes 그러면 누구 입장이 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신발, 얘네들 사고방식이 좀 재밌긴 하지. 어떤 사람이 신발을 신으면 그 사람 입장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니까. 자, 그래서 try to walk in their shoes. 걔네들의 입장이 되도록 노력해봐라. For a day. 하루 동안. Do the things that they do. 걔네들이 하고 있는 일을 해봐라. 그죠? 그리고 so that you can better understand their role. 걔네들의 역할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This will have multiple benefits. 이건 아주 다양한 혜택을 가져다 줄 거야. When you work alongside a person, 당신이 어떤 사람과 함께 일을 할 때 you form a better relationship. 당신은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하게 된다. And understanding of them. 걔네들하고의 이해를 형성하게 된다. In addition, 거기에 덧붙여서 you are likely to be able to better manage them. 걔네들을 더 잘 관리하게 되고 verify what they do. 걔네들이 무엇을 하는지를 더 잘 확인하게 된다. 결국 무슨 얘기 하는 겁니까? 믿긴 믿되 걔네들 잘하고 있는지 점검해보고 걔네 입장도 대보고, 그치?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 맥락으로 정답을 쓴 거 확인하면 되죠. 직원들에게 어떤 업무를 해야 할지 명확한 지침이 아니죠.
확인입니다. 뭘 하라고 시켜라 이런 얘기는 전혀 없어요. 2번 직원들 업무 성과를 공정한 평가, evaluate 언급조차 없습니다. 소재 불일치예요. 3번 직원들의 업무를 직접 해보며 좋죠? 그들의 업무 수행을 정확히 점검해라. 이게 뭐 하나 빠졌지. 뭐가 빠졌어? 진짜 요지로 얘기한다면 그들을 신뢰하되. 이 말이 빠졌지만 그래도 가능성이 있죠? 자, 4번 직원 각각의 업무 성과에 대한 객관적 분석 자료를 작성해라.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예요. 소재 불일치야. 그지? 뭐 서류를 만들어 이런 얘기 한 적이 없어. 평가서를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직원들의 근무 환경을 개선하여 근무 환경 개선 언급 자체가 없어요. 거의 이런 문제 대부분은 소거법으로 우리가 문제를 푸는 거고 소재 이탈이 소거의 1순위, 1순위. 맞죠? 자, 그럼 정답 몇 번이 됩니까? 3번이 되겠지. 그죠? 여기까지 합시다.